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동 영상은 이 옆에 있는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근육들을 늘려야 되는 분들은, 자, 이 만약에 왼쪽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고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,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이쪽 근육들이 좀 많이 잡아당기고 있는 형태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내 어깨가 똑바로 되게끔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쪽을 늘려볼 거예요. 자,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해서 이렇게 놔둡니다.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은 이렇게 든 상태를 유지하고 반대쪽으로 넘어가 줍니다. 자, 이때 내가 이 옆 라인이 전체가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